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성공 투자로 여행을 원 없이 다니고 싶어하는 욕망덩어리 미국 주식 인간 지표입니다. 10월달 새로운 월봉의 시작입니다. 화이팅 하셔서 롱이던 숏이던 수익 내는 10월달이 다들 되시길 바래봅니다. TQQQ ETF 확장 시간 4시간 차트입니다. 소파동이 바닥권에서 위로 턴을 했습니다. 중파동도 바닥권에서 위로 턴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런 거에 비하면 주가 내림폭이 맘에 들지 않습니다. 41이평선 부근에서 반등을 했기 때문에 저도 매수를 그리 큰 비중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나올 수 있는 패턴은 저점을 크게 이탈하지 않으면서 한 번 더 고점을 높이는 것과 인간 지표가 기준으로 잡는 최소 61이평선이나 더 아래로 밀어버리면서 제가 비중을 더 실을 수 있는 라인입니다. 현재는 그런 라인은 아니기 때문에 그리 크게 매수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일봉을 보면 아직 대파동이 크로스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단기간에 더 밀린다 하더라도 일봉상 21이평은 지켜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그리고 난 후에 추가 상승이 나오지 않고 아래로 밀릴 수도 있지만 일단은 하루 주가 움직임을 보고 나서 오늘이 마지막 매수 기회 이런 건 모른다는 겁니다. 주봉을 살펴보니 소파동이 고점을 더 높이면서 상승 중이고 중파동도 위로 돌려서 0차 0차, 대파동도 옆으로 기면서 올라갈 폼을 잡고 있으니 주봉 마감이 11이평 아래로 몸통채로 캔들이 생성되지 않는 한 TQQQ 입장에서는 80달러 이상까지 갈 확률이 매우 높다고 봅니다. VIX 변동성 지수 4시간 차트입니다. 대파동이 올라가고 있고 중파동은 이제 외봉, 소파동도 이제 외봉이기 때문에 올라가던 대파동을 아래로 꺾여서 죽이려면 최소한 소파동 상봉이나 중파동 상봉이 나와야 합니다. 그렇다는 건 월요일 주가 저점이 완벽한 저점이 아닐 확률이 높습니다. 보통 이럴 때는 10에서 21, 2평에서 지지받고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화요일 밤에 또 경제지표 발표들이 중요하기에 순간적으로 VIX가 4시간 차트 기준으로 21이평 아래로 내리면서 화요일 장마감을 해버린다면 월요일이 저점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이건 경제지표라는 변수가 있기 때문에 홀짝처럼 베팅하기엔 리스크가 있어서 이럴 때는 그냥 관망이 좋습니다. 반도체 SOXL 상품도 TQQQ 상품과 동일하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럴 때는 그냥 롱 매수 비중이 그리 크지 않는다면 스탑 로스 걸 필요 없이 키움 기준으로 LOC 종가 매수를 34.8 정도에 걸어놓고선 잠자면 되실 듯 합니다. 롱 비중이 너무 크고 평단가가 애매하다면 스탑 로스 거시는 건 본인 선택이겠죠. 테슬라 확장시간 4시간 차트인데 눌림 매수 기준은 지수와 동일합니다. 다만 테슬라라는 개별주는 한 번에 올라갈 때 눌림 매수 기회 따윈 잘 안 주는 경우가 많아서 어려운 듯합니다. 역추세 상태일 때 매수를 하지 않고 신규로 들어가는 입장에서는 난해하지만 그럼에도 기준을 지켜가면서 매수 받는 게 좋아 보입니다.
눌림매수 라인에서 매수받아야 확률적으로 수익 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그게 큰 수익률이 아닐지라도 올라가는 말에 아 몰라 하면서 매수받았다가 눌림매수 라인까지 밀리면 평단가를 어떻게 관리할 건지도 미리 체크를 해야겠죠. 눌림매수 라인까지 기다리기 힘들어서 그냥 상승 중에 매수를 한다면 비중을 너무 크게 들어가면 좋지 않습니다. 최소한 40에서 61이평까지 밀렸을 때 내가 물을 타서 평단가를 얼마나 낮출 수 있냐가 항상 전제가 되어야겠죠. 마지막으로 BITCOIN 주봉인데요. 사실 월봉까지 보더라도 2021년도와 너무 닮아서 해석할 게 없더라고요. 아마 이런 학습 효과 때문에 다들 이번에는 더 위로 갈 거야 라고 보는 듯 합니다. 이번에 대파동이 2021년도와 다르게 다시 한번 과매수권까지 가면 상승이 아주 크게 88,000달러까지 혹은 그 이상 가는 거고, 2021년도와 비슷하게 대파동 고점이 낮아진다면 최근 고점보다 살짝 위까지 가던가 아니면 고점을 아예 깨지 못하면서 121이평선까지 쭉 밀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저도 BITCOIN 선물 좀 해본다고 공부 좀 해보았고 현물 투자도 업비트를 통해 생각해보았지만 저는 그냥 SOXL 투자가 제일 저에게는 좋은 듯해서 BITCOIN 투자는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BITCOIN 선물 투자를 한다면 장기 view 따윈 필요 없습니다. 저도 몇 차례 레버리지 10배, 20배 세팅해서 해보니 일봉 이상 볼 필요가 없더라고요. 레버리지를 쓰는 순간 실물 비트코인이 1%만 움직여도 변동성이 후덜덜하기 때문입니다. 이상으로 10월 1일 단기적인 흐름을 대충 살펴보았습니다. 오르면 가지고 있는 롱 비중으로 수익을 챙기시고 올라갈 때 비중 타지 마시고 내려왔을 때 기회가 왔을 때 비중을 들어가시길요. 그리고 만약 화요일 혹은 수요일에 월요일 저점을 깨고 더 내려간다면 그때 비중을 더 세게 들어가는 게 좋아 보인다는 제 생각을 남겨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무료입니다.